살라를 강화를 해야 되는데 팔십팔 좀 높아요. 이 새끼 스탯이. 어. 높아가지고 돈이 좀 들어요. 그래도 붙이면 이득이야. 내가 볼때 돈이 들어도, 돈 들어도 붙이면 이득이야. 확실히 돈. 네 개, 다섯 개, 이거 맞지? 이렇게 가, 가기면 되겠죠? 카드 한 개 더 안 해도 풀 부스트야. 팔십팔 동스탯 넣으니까. 이거 내가 볼 때 이건 붙어. 어, 한번 갈게요. 이거는 부-, 내가 볼 때 붙을 것 같아. 느낌이 지금, 느낌이, 느낌이 와요. 나 모니터 끄고 채팅창부터 볼게. 떨려가지고 못 보겠다. 내 화면 내리고 채팅창만 봐야겠다. 아!
뚝배기.
붙었어? 붙었어? 네, 붙었어. 사카는 솔직히 붙어야지. 오카도 아니고. 확실해? 오케이, 오케이. 모니터 킬게. 오케이, 내가 필이네. 사카는 붙었고요. 그럼 깔끔하게. 사카는 붙었고. 깔끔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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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왜 안 붙어? 하, 이게 왜 안 붙어? 야신 이런 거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닌가? 살라 일단 삼 카 붙여볼까? 이런 걸로는 부스터 못 채우죠? 그러니까 스탯 높은 친구들이 강화 재료가 좀 빡세. 비싸. 하지만 가능하다. 삼 카까지는 그냥 눈 안 가릴게요. 어. 삼 카까지는 그냥 눈 안 가릴게. 후! 나이스. 다시 삼 카 붙였고요. 어. 모니터 끌까 이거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그게 뭔가 더 나도 쫄깃쫄깃해. 근데 화면 가리고 그런가? 사카는 그냥 갈길까? 사카는 그냥 갈길까? 오카로 갈까 그냥? 사카는 조금 그렇긴 해. 어차피 오카 갈 거여가지고.
뚝배기.
아, 아, 두 번 터지는 거 개바다. 오카 제발. 한 번에 붙으면 너무 좋겠다. 아니 강화 재료도 부담스러워. 하나에 백만 원짜리야. 하나에 이백짜리예요. 강화 재료가 백, 이런 거 네드베드는 사는 거 에바고. 이거 되려나? 부트라까지 갈겨? 모든 걸 쏘아 부을까? 그래, 모든 걸 쏘아 부을까? 쇼부 건다 여기서. 오늘 현질의 종착지 살라 오카로 쇼부 건다. 아, 이거 치우자 사진. 수영으로.
후달린다. 나 모니터 끈다. 하나, 둘. 나 모니터 끌게. 셋! 아! 개이득이야? 개이득? 메가필? 오카! 아. 야, 지금까지 투자한 돈으로 살라 오카 샀어. 살라 오카 샀어요. 한 번 더 갈까? 안 되니까 족같은데 사카 한 개 더 구매할까? 그거 에반가요? 한 번 더 가는 거 약간 에반가? 한 번만 더 할까? 살라, 나 솔직히 안, 나 짜증나거든요, 지금. 한 번 하면 되, 되지 않을까? 천육백 하나 있는데. 아, 그거 짜증나긴 하는데. 한 번만 가볼까? 딱 하나 남았거든, 매물? 하나만 사볼까? 그래, 이건 나의 자존심이야. 이거 돈 문제가 아니라 나의 프라이드. 내 피파 인생의 자존심. 첫 강화거든요, 첫 강화. 어, 첫 강화부터 이렇게 실패하면 족같아서 안 돼. 내 첫 강화 인생 성공으로 마무리한다. 이번엔 될 것 같아. 난 패배자가 아니라고. 난 성공한다. 한남 하는 남자 한남 권필진 오늘 마무리 짓, 여기서 마무리 짓는다. 나는 한남이다! 됐어? 드디어? 진심? 됐어? 됐어? 킨다? 아! 오!